당신은 운명을 믿습니까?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상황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마법사가 나타나 물이 들어있는 잔을 당신에게 건넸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 신비한 힘이 생긴단다. 마시는 사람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지. 선택은 자네가 하는 거지만 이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당신은 잔 속에 있는 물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고르셨나요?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1번을 선택한 당신. 어떤 운명이라도 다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유형입니다. 도전 정신이 왕성하고 적극적으로 스스로의 인생을 열어가는 사람이에요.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옮기는 행동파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무슨 일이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자기 생각대로 해야겠다는 의지가 너무 강할수록 신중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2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은 운명에 휘말려서 인생의 미아가 되는 유형입니다. 스스로의 인생에서 방황하는 사람이에요. TV나 인터넷에서 유포되는 정보들에 휩쓸리기 쉽고 사람들의 말에 대부분 동요하는 편입니다. 중요한 순간에도 방황하고 생각하느라 쉽게 결정을 못 내리고 기회를 놓치는 일이 많아요. 신중함이 과하면 화가 되는 법입니다. 가끔은 결단을 바로 내릴 수 있는 용기가 발휘해보세요. 3번을 선택한 당신. 삶은 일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방관자형인 당신. 스스로의 인생에서 적극적이지 못한 사람이에요. 어딘지 모를 방관자적인 면이 보입니다. 귀찮은 일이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습니다. 본인 스스로 대충 넘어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국 좋은 일도 놓치고 행운도 멀어질 거예요. 때로는 결단력과 의지력을 가져보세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